빈티지 오디오와 빈티지 전자제품의 성지 세운상가를 다녀왔습니다. 추억의 세운상가, 여러분들은 세운상가를 알고 계시나요? 나이가 어느 정도 지긋하신 분들은 세운상가를 다 아시겠죠. 지금 세운상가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? 오랜만에 세운상가 한번 다녀봤습니다. 청계천 쪽에서 들어가는 세운상가 입구입니다. 일 층이고요. 세운상가는 전자제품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. 거의 대부분 다 전자제품이죠. 들어가자마자 씨씨티비 가게가 보이네요. 세운전자상가 입구로 들어가고 있고요. 양옆으로 가게들이 이렇게 빼곡히 다 입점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빈 가게 없이 다 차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이 거의 몇십 년 다 하신 분들입니다. 수십 년간 뭐 주인 바뀌지 않고, 예, 아주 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. 수입 전자제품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네요. 어, 한때 세운상가에서는 그 일제 소니라든가 산요, 아주 뭐 워크맨 이런 전자제품 기기를 세운상가 아니면 구할 수가 없었어요. 그때 정말 세운상가는 뭐 인산인해였죠. 그래 아직 간판에는 수입 전자제품이라고 써 있는 모양입니다. 지금은 뭐 소니라든가 이런 일제 전자제품이 인기가 많이 없지만 한 이삼십 년 전에는 어마어마했었죠. 네, 아직도 그래도 빈티지 오디오를 취급하는 가게가 많이 보입니다. 음향 관련된 기기도 굉장히 많고요. 무전기, 네, 무전기 가게가 그래도, 어, 간간히 보입니다. 네, 일 층 지나왔고요. 일 층 지나면 네, 오른쪽에는 지금 무슨 문화재처럼 이렇게 지정해 놓은 곳이 있더라고요. 지하에. 들어가 보지는 않았습니다. 이렇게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는 곳은 문화재 이 구역이더라고요. 일 층에서 걸어 나오면 왼쪽에 이런 전자제품 가게들이 계속 있고요. 어, 최근에 세운상가 뭐 재개발한다는 얘기가 계속 있는데 이곳은 정말 역사적으로 보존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곳의 추억을 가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곳은 철거라든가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보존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어, 이 부분 이쪽 굉장히 지금 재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가지고 세운상가 빼고는 뭐 지금 왼쪽에도 지금 보시면 재개발 좀 진행되고 있죠. 큰 빌딩들이 좀 많이 들어서는 것 같아요. 세운상가는 그래도 역사적으로 좀 보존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외부로 나와서 이 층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저기도 원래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원래 계단으로 이제 타고 올라가는 곳이었는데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이제 대각선처럼 올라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그 겉모습은 세운상가 그 모습 갖고 있고요. 지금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고 있잖아요. 저런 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리뉴얼을 좀 했습니다. 세운상가 이 층 입구를 통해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에 뭐가 있는지. 이십, 삼십 년 전에는 그 애플 컴퓨터를 처음으로 조립품으로 팔았던 데가 세운상가입니다. 그 당시 아주 굉장했죠. 네, 여기 지금 보시는 곳은 이제 종로 디지털이라는 곳인데 빈티지 캠코더, 카메라 이런 것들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. 아주 올드한 <laughs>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시온전자라고 있죠. 아, 이 집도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층에는 약간 창고 형태로 좀 쓰시는 것 같아요. 창고 형태로 좀 활용이 되는 것 같고, 어, 전자 부품들 좀 파는 뭐 그런 집들인 것 같습니다. 그런 가게들인데 좀 보시면 많이 좀 휑하죠? 네, 그래도 여기 오면은 뭐 옛날 그 쾌쾌한 그런 <laughs> 좀 냄새가 나요. 뭐 추억의 이제 냄새라고 그러나? 근데 여긴 또 한복도 파는 <laughs> 집인가 뭐 저런 것도 있고요. 하여튼 뭐 이 층 돌아다니면 이런 모습입니다. 부품 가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간간히 또 어, 다른 품목을 또 취급하시는 가게들도 좀 보이네요. 병풍 파는 가게도 있네요. 병풍 도매. 네, 아주 복도 좁죠. 이런 모습 좀 그 젊은 친구들이 보기에는 좀 익숙하지 않을 텐데 옛날에는 상가들 이렇게 다니면 이런 모습들이 아주 흔했습니다. 용산이나 뭐 이런 전자상가, 집단 상가 가면 이런 모습이 좀 흔했죠. 아이고, 추억의 비디오들도 많이 보이네요. 비디오 테이프, 비디오 레코더. 삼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삼 층이 컴퓨터 관련된 그런 가게들이 굉장히 많았던 곳입니다. 저도 학창시절에 이곳에서 애플 투 컴퓨터를 산 기억이 나네요. 삼십 년 전인가요? 아, 굉장히 오래됐네요. 여기 오면 그 당시 그 학생들, 뭐 중학생, 고등학생, 대학생들이 컴퓨터를 사고 싶은데 너무 가격이 비싸가지고 직접 또 사지는 못하고 와서 그냥 매장에서 머물면서 그냥 컴퓨터 이렇게 만지고 놀았던 아주 성지였죠, 그 당시에는. 그리고 용산상가가 생기면서 세운상가가 또 많이 쇠퇴를 했죠. 그쪽으로 이사를 많이 가면서. 지금 삼 층을 다녀보니까 삼 층은 뭐 이제 컴퓨터 관련된 이런 가게들은 거의 없고요. 음, 여기도 뭐 아까 이 층처럼 창고 형태로 다 사용하시는 것 같네요.
피씨비 관련된 뭐 이런 가게들도 좀 보이고, 반도체 쪽 이런 재료 부품 이렇게 하시는 가게들도 좀 있습니다. 이쪽이. 삼 층은 이렇게 다녀보니까 복도에 사람이 <laughs> 없어가지고 약간 좀, 음, 좀 서글프다는 생각도 좀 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오디오들이 아주 한번 여기 구경 가보세요. 재밌습니다. 빈티지 오디오 또 수리할 그런 일이 생기시면 그 다른 데 찾지 마시고 또 세운상가에 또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여기로 오시는 것도 좀 추천합니다. 어, 삼 층에서 이제 나오면, 어, 이렇게 스카이라인으로 이렇게 된 길이 있습니다. 왼쪽에는 뭐 박물관처럼 기념관 형태로 이렇게 memorial 공간들이 좀 있고요. 근데 오른쪽에 가게들은 그래도 문 닫은 가게가 좀 많이 있네요. 어, 이쪽 스카이라인 통해서 을지로하고 뭐 청계천 이쪽으로 좀 많이 왕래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이 길을 걸으면 막 성인 비디오 팔고, 어, 뭐 성인 잡지 팔고 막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이제 지나가다 보면 막 잡아서 야, 너 책 사라, 뭐 비디오 사라, 이런 사람들이 아주 굉장히 많았거든요. 아, 그 사람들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 야, 그게 언제적 얘기인지 이 얘기 아는 분들이면 지금 나이가 거의 오십 이상 되신 분들일 것 같은데요. 이 바킹 가게 있죠? 요 육교 바킹. 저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삼십 년 넘은 이런 가게들로 알고 있었거든요. 스카이라인을 지나가니까 아, 젊은 친구들이 점심시간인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저쪽에는 지금 오피스텔인지 굉장히 높은 빌딩들이 많이 들어섰습니다. 이 청계천도 지금 풍경이 많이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그 구 건물들이 사라져가고 굉장히 높은 오피스텔들이 풍경을 변화시키고 있네요. 이제 몇 년 후에 가면 이 모습도 굉장히 낯설 것 같아요. 여기가 어디지? 젊은 친구들이 많이 이렇게 다니니까 뭐 보기 좋네요. 활기차 보이고. 일 층에 그 삼 층에 여기 그 커피 야외에서 <laughs> 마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좋은 데도 있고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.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어서 좋았습니다.
여기는 뭐 하는 공간인가요? 여기를 한번 잠깐 들어가 봤습니다. 근데 여기는 뭐 무료로 운영하는 건지 들어가서 쉬는 게 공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각종 뭐 서적도 좀 비치를 해놓고 뭐 시에서 운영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지금 이 풍경 보이시나요? 청계천 산책길 보이시죠? 아주 좋습니다. 네, 이날 뭐 날씨가 어, 봄이었는데 아주 뭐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렇다고 아주 뭐 쨍한 것도 아니고 흐린 것도 아니고 산책하기 아주 좋았습니다. 청계천 스카이라인 길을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그리고 바뀌는 풍경을 보면서 약간 쓸쓸하기도 하고 뭐 다양한 생각이 좀 들더군요. 그 삼사공이라고 쓰인 노란색 건물 보이시나요? 저기도 이제 오래된 건물인데 저렇게 철거하지 않고 뭐 리뉴얼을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. 보기 좋네요. 청계천 쪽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산책을 하고 있네요. 구조물 통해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계단 잘 만들어 놨네요. 아주. 점심시간 이후라서 그런지 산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그 오른쪽에 지금 뭐 씌워놓은 곳은 뭐 시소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뭐 운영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정비 중인지 그리고 뭐 뭐라고, 아, 청계시소라고 써 있네요. 뭐, 뭐 나중에 뭐 저기 다시 하면 재밌겠네요. 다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대형 조명. 청계천이 조명으로도 유명하죠. 이 집도 어, 내가 알기로는 한 삼사십 년 넘은 집으로 알고 있는데 아트룩스. 네, 여기 조명 가게도 예, 일 층에서 굉장히 오래된 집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. 조명, 예, 아유, 이쁘네요. 그리고 일 층에 이렇게 가다 보면 일방통행로 길이 이렇게 좀 있거든요. 일방통행로 길 옆으로 지나가면 이쪽 옆에도 여러 가지 노래방 기계 취급하는 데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 제품, 가전제품도 취급하는 데 많습니다. 조명이 아주 번쩍번쩍하네요. 노래방이 한참 번창했을 때 여기 사장님들 돈 많이 벌었을 거예요.
네, 그냥 복도에 물건을 너무 많이 쌓아놔가지고 딱 한 사람 걸어가 다니기 딱 맞네요. 두 사람이 <laughs> 가면은 이렇게 어깨 부딪히니까 좀 피해야 됩니다. 어, 전자부품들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쓰는 이제 전자제품 여기 오프라인으로 사게 되면 좀 싸게 많이 파세요. 제가 보니까 온라인보다 조금 뭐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싸게 파는 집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장만하실 때 여기 들려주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때는 신혼부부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혼수 가전제품을 여기서 다 구매를 했죠. 그리고 이제 용산으로 이전을 상가들이 많이 했는데 그쪽에서도 많이 구매들을 했고요. 네, 다 추억입니다. 추억. 아직도 그래도 뭐, 어, 이 세운상가 일 층 다녀보니까 가게들이 빈 가게가 없어요. 다 차 있고요. 네, 그래도 나름 아주 뭐 화랑인 것 같아요. 어, 가게들마다 물건도 잔뜩 있고 사람이 없어서 그런데 다니는 사람이 좀 적긴 한데 뭐 오프라인 매장 차려놓고 뭐 온라인으로 또 많이 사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예, 다들 뭐 운영이 되시니까 다 저렇게 하겠죠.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보면 이렇게 부속 파는 전자 이렇게 그 공구 사는 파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. 이분들도 뭐 아주 오래되신 분들이에요. 그래서 공구 살 때는 항상 이쪽에 와서 공구 구매를 많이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원전사, 케이블, 각종 멀티탭 이런 것들 굉장히 싸게 팝니다. 이 사장님 괜찮습니다. 모은소리사, 마이크, 방송 장비 어, 이런 거 굉장히 싸게 팝니다. 이 집도 괜찮습니다. 고운소리사, 신한전자, 오디오 케이블, 마이크 이런 장비들 여기도 어, 케이블 같은 거 사러 갈 때 많이 갑니다.